제가 이름 검정을 두 가지로 적어가지고 제가 좀 적고 있는데 이걸 이제 드릴 테니까 좀 이따가 그걸 보시고 이제 설명 들으세요.
네. 예. 네.
자, 요걸 한번 보세요.
네.
사주는 뭐 공부하셨으니까 이제 본인이 좀 뽑아보셨죠? 예. 일단 사주 자체에 보면은
네.
사주하고 작명 이렇게 하는데 관심이 많네요. 사주 자체가. 예. 그래서 뭐 이성적인 매력도 있고 머리가 굉장히 총명하고 지혜로우신 분이세요. 음.
네.
그리고 어떤 전문의 기질도 있고 프로정신도 있어요.
네.
선생님 지금 사회활동하고 계시죠?
네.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하나님은, 우주는 나한테 모든 걸 안 줘요. 이렇게 능력이 있으니까 어떻게 돼? 배우자 복이 좀 약해.
그래요.
예, 좀 그게 아쉬워.
맞아요. 네.
그리고 선생님이 원래 타고났을 때 기본적인 미모하고 어떤 그런 겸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자꾸 보여주고 싶은데 아쉬운 거는 햇빛이 없어, 사주에.
네. 예.
그러니까 빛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 내가 보여줄 수가 없어.
네.
어, 그러니까 그게 그 보석이 뭔가 빛이 있어서 보여줘야 되는데 그걸 없으니까 내가 항상 어떤 한 같은 거 좀 비슷한 거 좀 그걸 가지고 계시네.
네.
맞아요?
예.
본인?
예.
<laughs> 네.
맞아요.
음, 음.
항상 이 가슴이 답답하고 왜 이렇게 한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이 사주 때문에 그런 건가요?
괜찮아요. 그거 타고났지만 이름에서 좀 더 아쉬움이 있네, 그러면.
예. 아, 예, 예, 예.
그렇게 돼 있으면. 그 이제 제가 이제 드렸지만, 그거 보시면, 일단 이름에서, 음, 그동안 이제 작명을 많이 이제 하시는데, 그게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수리작명이라는 거예요.
네. 예. 예.
수리작명.
예.
그 이제 다른 말로 하면 원형이정이라고 그러는데, 요게 아주 일반적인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제가 배운 작명법은 어, 좀 특별 작명이라고 해서 기막힌 구궁상명이라, 구궁상명하고.
예.
음, 두 가지 봤는데, 자, 이 수리작명으로 보면은 수리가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이십사, 십오, 이십삼, 삼십일. 그 초년에는 자수성가할 수 있는 거, 본인이.
네.
어, 그 다음에 청장년에는 만인통솔이라, 만인통솔. 그러니까 선생님이 일찍부터 경제적인 거, 어떤 돈을 벌 수 있는 여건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예. 네.
사람을 두고.
네.
예.
맞아요.
그 다음에 중년으로 가면은 경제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는 어떤 여건이 주어져요.
예. 예.
여긴 이십사 명이라 그래서 우리가 그냥 통상적으로 하는 말이 경제통이라고 해요.
예.
경제통. 음. 이제 말년에 가면, 노년에 가면은 흥가지수라고 삼십일 액인데 이게 얼마나 좋은 수냐면은 비바람도 날 도와준다는 거예요. 사람만이 도와주는 게 아니라 자연인 비바람도 날 도와준다는 거예요.
네. 네.
너무 잘 줬어요.
예.
그건 왜 문제가 생겼을까요? 문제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배운 걸 이렇게 한번 해보니까
예.
이 가정에 문제가 있네요. 가정에. 가정에, 어, 빨간 경고등이 들어오는데, 불이 들어오는데, 경고불이. 뭐 문제 있어요?
예, 맞아요. 제가 어, 한 이십 년 동안 잘 알고 있는 언니가 이제 언니로 지내는 언니가 있었는데 좋은 투자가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평생 고생해서 마련한 집을 갖다 담보로 대출을 받고서는 또 거기다가 친정 언니한테 빌려서 투자를 했는데 결국은 사기를 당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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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우리 아저씨하고도 부부싸움, 매일 부부싸움 하지.
음,
저는 또 마무리해서 살고 있는데 딸내미는 집을 나가서 친구네 집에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하루가 고통스럽고 심란하고 불안하고 가시방석인 거예요. 비싼 돈 들여서 개명을 했는데 이름이 좋다고 그래서 저는 좋은 일만 있을 줄 알았더니 이건 아닌 거죠.
예. 어, 음,
이럴 수가 있나. 그래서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신문을 보고서는 제가 이제 다시 상담을 하려고 이렇게 왔는데 그 작명한 그 돈도 좀 받을 수도 있, 있을까 하고서는 제가 염치불구하고 이렇게 여쭤보는 거예요.
음. <laughs> 근데 그거는 저도 이제 같이 이런 일 하지만 이제, 이제 보니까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원형이정으로 지었을 때는 이제 그런 게 안 나오는데 제가 특별 작명에서 보면 어떻게 나오냐면은 선생님이 정이 많아요.
<laughs> 네. 예, 예. 예. 네.
정이 많아서 우리가 우리끼리 하는 얘기는 뭐냐면 이제 귀가 얇아가지고 누가 뭐라 하면은 그거를 순수하게 받아들여요.
예. 아. 네, 맞아요.
그 이제 우리가 이제 선비정신이라고 하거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같이 이렇게 어찌 보면 삭막한 세상인데 항상 내 마음이 곱다 보니까 그걸 순수하게 받아들인다고. 그래서 요번에 그것 때문에 큰 문제가 생긴 거예요.
아.
음. 그래서 그 이제 그 선생님한테 이거를 물론 이제 그 나름대로 또 뭐 비싼 대가를 뭐 치르고 작명하셨다 그러고 개명하셨다 그러는데 처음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 이게 그 선생님 배운 작명법을 본인 나름대로 보니까 열심히 지었어요.
네.
수리가 너무 좋게 나왔거든.
네.
음. 근데 그분한테 가서 지금 모르겠네. 그분 그거 그냥 또 하고 계신지는. 근데 그거 만약 가서 달라고 하면 주겠어요? 어렵지?
그렇죠.
그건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어찌 보면은 그냥 내가 지은 인연 따라 아이고 그분을 만나서 어? 그렇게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어, 이제 방법을 좀 아시잖아. 그래서 이제 중요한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돼요.
예. 네.
그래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지금 그 원래 개명한 그 이름에 보면은 이렇게 세세하게 나오질 않아요. 그 원형이정은 그냥 초년은 청장년 때, 뭐 중년, 말년 이렇게만 나와요.
예. 네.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지는 있죠. 이제 기막힌 작명법에는 이제 어떤 돈복이라든가 뭐 배우자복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근데 원래 개명한 이름에 재복하고 배우자복이 이렇게 나타나야 되는데 그걸 못 찾으니까 그 제가 지은 작명법으로 보니까 사주에도 재복하고 배우자복이 없는데 개명한 이름에도 그게 안 나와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걸 뭐 누구 원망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이런 참 말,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선생님 이런 쪽에 관심도 있고 공부를 하시려고 하기 때문에 이제 어떤 도움이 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원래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제가 이렇게 남이 지은 이름을 제가 이렇게 개명, 참 이렇게 감정을 안 해요. 왜냐면 저도 말씀드리면서 뭐 좋은 얘기도 아니고 솔직히 말씀드린다 하지만은 그래서 신생아 이름을 짓던 앞으로 혹시 이제 누구 연결되더라도 혹시 일을 뭐 이렇게 살아가면서 일이 안 풀릴 때 개명한다고 그럴 때 반드시 내가 내 알 수 있는 사람, 부모나 내 거나 내 남편 거나 한번 이름 감정을 받아보세요.
예. 네. 네. 예. 예. 네.
받아보셔가지고 그 당사자들이 살아온 과정을 아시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분이 살아온 과정을 이름에서 읽어줄 수 있고 선생님들이 예.
예.
그게 공감이 가면은 그 작명법이 그래도 안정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여지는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럴 경우에.
음.
그래서 그걸 제가 한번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하시면 예, 나중에 이제 그때 하면 또 후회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좋은 이름을 짓는 거는 특히 선생님은 이게 정이, 정이 많기 때문에 누가 이렇게 추천하고 그러면요, 그걸 거절 못 해.
네.
내 따로 알아봐야 되는데. 그래서 이름을 <laughs> 개명을 하든 뭐 새로 짓든 간에 기동량도 하고 이 발품을 좀 파셔야 돼.
네.
근데 그게 좀 자꾸 믿고 누-, 누구한테 의뢰하다 보니까 조금 어찌 보면 큰 실수를 하셨네. 음. 그래서 하여튼 이 선생님 제가 기분 좋은 말씀 좀 드려야 되는데 뭐 그렇게 아름다운 거짓말 하는 것보다 요번 기회로 인해서 전화위복이 돼서 또 새로운 걸 찾으실 수 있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조금 제가 솔직히 말씀드렸어요.
네. 예.
예, 그래서 제 이름 감정을 해보면은 사람은 이름대로 산다는 게 매번 제가 느끼는 거예요. 뼈저리게 아주 그 절절히, 예, 실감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제가 하는 작명법이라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저도 원래 이거 만나기 전에는 한 다섯 가지 정도 해봤어요.
예.
주역성명학, 그 다음에 뭐 즉자, 파자, 어, 그 다음에 오행성명학, 뭐 파동성명학, 여러 가지 해봤는데, 물론 이제 그것도 받침이 됐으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지만, 어쨌든 간에 어, 나름대로 제가 하는 작명법은 조금 이렇게 자세하게 뽑을 수 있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네. 예. 음. 예.
예. 그래서 어쨌든 간에 좀 죄송합니다. 제가 기분 좋게 드릴 말씀이 없어, 없어가지고.
아니에요. 어쨌든 제가 답답했었는데 이렇게 또 물어서 찾아온 보람이 제가 있네요.
네. 예, 음, 예.
어쨌든 이렇게 쉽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항상 사람은 우주가 나한테 준 달란트가 있어요.
예.
음. 옛날에도 그러죠, 보통. 우리, 제가 이제 할머니 어렸을 때 그 기억나는데, 그때 이제 어머님이 임신하셨나 봐요. 그런데 옆에서 내가 들었는데 그냥 이렇게 지나가, 좀 자세히 그 기억이 나는데, 얘야, 그 애 지우지 마라. 응? 다 먹을 거 가지고 태어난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근데 이게 지금, 지금 보니까 그게, 그게 이제 우주는 어떤 한 생명을 떨어뜨릴 때 달란트를 반드시 준다는 거예요.
음.
근데 그 달란트가 선생님은 지금 이렇게 제가 설명하는 사주나 작명을 하고 이런 상담업 있죠?
네.
그게 달란트로 나와요, 사주에.
근데 그 어려운 거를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아, 충분히, 왜냐면, 아니, 우주가 나한테 준 달란트인데 할 수 있죠.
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번 큰 실수를 했잖아요. 실패를 하고.
네, 네,
그래서 그걸 거울 삼아서 지금 보시면 이, 이 옆, 옆에 저 길이 있지만 굉장히 힘든 서민들이 많잖아요.
네,
그분들이 보면 대개 보면은 이름이 좋은 게 없어요.
네.
다 개명해야 돼. 제가 뭐 작명명 받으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사람 인생이 핀다는 거야. 바꾸고 나면. 제대로 지어주면은. 그러니까 그걸 해서 정말 활인업을 한번.